행운을 빕니다.
마침 잘 오셨습니다. 의뢰를 수행하는데 도움이 좀 필요했거든요. 아몬이 이 열차로 뭔가 심상치 않은 장치를 이송하고 있습니다. 제 임무는 열차를 불태워버리는 건데 부하들이 통 올 생각을 안 하는군요. 보아하니 당신도 저 열차들을 산산조각 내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어떠신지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프로토스라. 내가 운이 좋은 모양인데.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목표를 포착했습니다. 저 열차가 목적지에 도달하기 전에 날려버리십시오.
침착해. 적이 움직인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끝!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주 목표 파괴.
목표를 쓰러뜨렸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정거장에서 또 다른 화물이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열차를 지연시킬 시간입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전사들이여. 정말 대단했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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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사정 시켜요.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사령관님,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열차를 잡고 싶다면 신속하게 움직이십시오.
에너지 up하고 power up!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 파괴.
좋았어.
업그레이드.
은폐한 적들이 우리 등 뒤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이 근방을 탐지해보자고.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탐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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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사정 지켜야 돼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정거장 두 곳에서 열차가 하나씩 포착됐습니다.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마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탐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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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사정 지켜야 돼요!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
시간 증폭 각
열차가 잿더미가 돼버렸군요. 잘하셨습니다. 제가 수집한 정보에 따르면 놈의 화물 중 절반가량이 불타버렸다고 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주 목표가 달아나기 직전입니다.
동맹이 탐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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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사정 지켜야 돼요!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목표를 저지했습니다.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주 목표가 달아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주 목표 파괴.
천국의 악마들 맛이 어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래쪽 선로의 열차를 제거하면 의뢰인이 추가 살해를 하겠다고 합니다. 당신이 열차를 처리하면 아몬은 열을 받을 테고 전 행복할 테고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작별 인사는 했나 모르겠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어? 미니맵 안 보나요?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주 목표가 달아나기 직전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보고 싶었다, 이놈아.
에너지 up하고 power up. Minimap 안 보나요?
이제 놈들에게 남은 화물이 얼마 없을 겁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주 목표 파괴.
우릴 화나게 하면 안 되지.
에너지 up하고 power up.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마음에 드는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정, 탐사정, 탐사정 지켜야 돼요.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그래, 당연히 그랬겠지. 이런 날이 올 줄은 정말 몰랐네.
시작!